몸에 독소가 쌓일 때 나타나는 증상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드리는 실버건강입니다. 오늘은 몸에 독소가 쌓일 때 나타나는 주요 증상 다섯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몸에 독소가 축적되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다섯 가지 주요 증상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만성 피로입니다. 독소가 축적되면 체내 에너지 생산이 저하되어 지속적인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해도 피로가 해소되지 않는다면 독소 축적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지속적인 피로감이나 에너지 부족은 몸이 독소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독소가 쌓이면 신체의 자연적인 해독 과정이 방해받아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소화 문제입니다. 독소는 소화기관에 영향을 미쳐 속쓰림, 더부룩함, 변비 등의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갑작스럽게 소화 문제가 생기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변비, 설사, 복부 팽만감, 속쓰림 등 소화 불량은 독소가 체내에 축적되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독소는 장의 기능에 영향을 미쳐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셋째, 피부 문제입니다. 독소는 피부를 통해 배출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여드름, 피부 발진 등 다양한 피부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피부 상태가 나빠졌다면 독소 문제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여드름, 발진, 염증, 피부 건조 등 피부의 변화가 생기면 독소가 체내에 쌓일 수 있습니다. 피부는 몸의 주요 배출 경로 중 하나이기 때문에 독소가 많이 쌓이면 피부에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넷째, 면역력 저하입니다. 체내 독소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감기나 감염병에 더 쉽게 걸리게 만듭니다. 면역력이 낮아지면 잦은 질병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잦은 감기, 감염, 알레르기 증상 등이 나타날 때 이는 면역 시스템이 약해졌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독소가 체내에 축적되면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체중 증가입니다. 독소는 체내 대사 기능을 방해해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식습관이나 운동량의 변화가 없는데도 체중이 늘어난다면 독소 축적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독소 제거를 위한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평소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독소를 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대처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독소 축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몸에 독소가 쌓이는 징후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